비슷비슷하거나 지고 있을 때는 좀 더 수비적으로 했는데 마지막 세트에서 공격적으로 좀 더 하다 보니까 포인트 더 딴 거.
공격이 오히려 최고의 수비다?
네. 아니요. 1년 정도 공격으로 하다가 수비로 바꾸게 됐어요. 보강 운동도 하고 약간 런닝 같은 것도 좀 더 뛰어가지고 하는 것
좀 본인이 평소에 약간 맛있어 하는 웨이트가 있나요?
같아요. <laughs> 제 스쿼트.
하체? 스쿼트. 혹시 무게 몇 가지 칠 수 있으세요?
그건 많이 못해요.
<laughs> 많이는 못하고. 혹시 라켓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그래서 본인 얼굴보다 라켓이 더 커요. <laughs>
라켓은 넥시 주세혁 라켓 쓰고 있고 앞 러버는 테너지 05, 뒤에는 스펙톨 S1 쓰고 있어요.
쇼핑플로 수비하세요?
네.
오, 더 독특해.
<laughs> 변화를 좀 더 줄 수 있어가지고 쇼핑볼.
<laughs>
이거는 힘 빼면 너클로 가고 힘 주면은 깎여가지고.
그럼 내일 준결승에 대한 다짐.
지금 했던 것처럼 착실하게 하겠습니다.